오늘은 이 유니맷이라는 목공 기계를 활용해 볼 건데요. 이 유니맷은 손가락이 닿아도 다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어린이들도 목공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예요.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요 사과 모양, 깜찍한 사과 모양 컵 받침대인데요. 컵 받침대에서 이걸 하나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얹어서, 제가 지금 페트병으로 했는데 머그컵 같은 걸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컵 받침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. 유니맷을 쓸 때 주의할 점은 이 화살표가 항상 이렇게 앞을 바라보게 둬야 하고, 이도 반드시 고정을 해주고 여기, 여기 안쪽도 반드시 이걸로 한 번 더 탄탄하게 고정을 하고 시작해야 합니다. 어, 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잘라내는 거 먼저 할 거예요. 이대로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. 이거는 조립하기 쉽게 이미 잘려져 있는 거고 이거 하나만 자르면 되거든요. 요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요것만 잘라와 봤습니다. 그럼 주의할 게 이 화살표에서 요렇게 가야 돼요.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가야 합니다. 알겠죠? 그리고 이게 곡선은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어, 이 판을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. 얘가 계속 이 요 방향으로 잘려나갈 수 있도록 판을 돌려가면서 해야 해요. 예를 들어서 칼날이 이쪽으로 밀면서 하거나 하면은 이 칼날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판을 돌려가면서 작업을 해야 하고, 너무 빠른 속도로 하거나 너무 힘을 줘서 하면 이 칼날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. 부러지지 않게 일정한 힘을 줘서 이 판을 돌려가면서 계속 이 방향으로 잘려나갈 수 있도록 요렇게 잘라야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한쪽을 다 잘랐습니다. 이어서 잘라볼게요.
이렇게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다 잘랐는데 이 표면을 보면 거칠거칠한 걸 볼 수 있어요. 이것도 사포로 갈아줘야겠죠? 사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포로 교체를 해줬는데요. 사포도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사포도 고정이 다 끝났고 이제 이 단면을 갈아줄 건데 생각보다 팍팍 갈려요. 그래서 여기 이 모서리 끝에 살짝살짝 대가지고 갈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이제 외곽도 조금 깔끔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것들은 원래 기성품으로 잘려있던 것들이에요. 으악, 맞아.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. 먼저 여기 이 큰 거에다가 요렇게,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똑같은 조각을 요렇게, 맨 마지막에 이 꼭지 달린 애를 맨 마지막 중앙에 슝.
완전 귀여운 사과 받침대를 이렇게 유니맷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이 유니맷이 소리가 굉장히 커서 겁먹을 수도 있는데 주의만 한다면 크게 다칠 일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이미 잘려져 있기 때문에 요 유니맷을 활용한 사과 받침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유니맷을 활용한 사과 받침대 만들기는 여기서, 오, 자꾸 쓰러져. 유니맷을 활용한 사과 받침대 만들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